갈링하우스가 트럼프 행정부의 crypto czar 후보로 거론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에스이씨도 그렇고 워낙 일단 던지고 보는 것 같은 느낌이라 당장 뭐 신뢰가 그렇게 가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 소스가 이 리플의 전 임원이었던 숀 맥브라이드가 에스엔에스에 게시글을 올린 건데요. 갈링하우스가 crypto czar로 임명될 가능성이 크다고 이야기하면서 해당 역할을 맡기 위해서 리플의 씨이오 자리에서 물러날 수도 있다라고 한 거죠. 만약에 진짜라면 일단 호재라는 생각은 드는데요. 물론 누가 리플의 다음 씨이오를 맡을 것이냐가 중요하겠지만 누가 되더라도 지금 상황은 기업이 성장하기에 이보다 좋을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삽질만 안 한다면 이 갈링하우스가 행정부로 가는 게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효과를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 외에도 여러 인물들이 거론되고 있는데요. Crypto Daddy라고 불리는 전 상품 선물거래위원회 의장이었던 크리스 지안카를로나 에이다를 만든 이 카르노다의 찰스 호스킨슨의 지지를 받고 있는 코인베이스의 씨이오 브라이언 암스트롱, 전 통화감독청장이었던 브라이언 브룩스도 이 후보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건 뭐 행복한 고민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시간을 조금만 더 돌이켜보면 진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에스이씨가 항소한다라고 해서 이것도 언제까지 기다리냐 이런 생각했었는데 언제 그랬나는 듯이 뭐 갑자기 이천 원 돌파하고 또 이러다 갑자기 어느 순간에 또 사천 원을 돌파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까지도 드는 것 같습니다. 뭐 당연히 그러려면은 확실한 호재들이 뒷받침이 돼야 하겠죠. 현재 비트와이즈를 비롯해서 이 리플의 ETF 신청서 세 개가 지금 에스이씨에 들어가 있는데 미국의 자산운용사 위즈덤트리가 네 번째로 리플 ETF 신청을 앞두고 있습니다. 게리 겐슬러가 지금 자진 사임을 하기로 한 상황에서 사실상 ETF 승인은 기정사실화 되어 있다고 봐도 무방한데요. 추가로 더 많은 ETF 신청이 이어질 것이라고 봐야겠죠. 그리고 리플이 영국의 거래소 아첵스와 투자회사 에버딘과 함께 협력해서 최초의 토큰화 이 머니마켓 펀드 엠엠에프를 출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뭐 이티에프니 엠엠에프니 뭐가 되게 많은데요. 아실 분들 잘 아시겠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티에프와 엠엠에프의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면 재테크 대상과 목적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ETF 같은 경우에는 주식이나 채권 등 다양한 자산에 투자를 하고 주식처럼 이 거래소에서 매매가 가능합니다. 엠엠에프 같은 경우에는 어음이나 예금 증서 같이 이 안전성이 굉장히 높은 제품들에 투자를 하게 되는 거죠. 둘의 공통점은 뭐 안정성과 유동성을 같이 가져갈 수 있는 투자 라는 게 일단 공통점인데요. 차이점이 있다면 이티에프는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높지만 리스크도 크고 장기 투자에 적합하다면 엠엠에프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낮고 리스크도 적다라는 거고 단기 투자에 적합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티에프나 엠엠에프가 이렇게 주목을 받는 이유는 간단한데요. 암호화폐 특성 자체가 말 그대로 가상화폐이고 이 높은 변동성이 장점이면서 동시에 안전성, 안정성 측면에서 단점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그 단점을 보완해 줄 수 있는 게 바로 이티에프고 이 엠엠에프가 되는 거죠. 여기서 눈여겨보셔야 되는 건 단순하게 뭐 이티에프랑 엠엠에프가 되면은 안정성을 보완해 줄 수 있다, 이것도 있겠지만 이티에프나 엠엠에프가 된다는 것 자체가 그만큼 수익성과 안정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인정받았다는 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이 리플의 자체에 대한 신뢰도나 가치 자체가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차트 상승으로 이어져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 내에서 이 리플의 선물 미결제 약정 규모가 십팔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이게 한화로 치면은 이조 삼천억이 넘어가게 되면서 이제 사상 최대치를 경신했는데요. 국내 거래소 상황도 보면은 이 압도적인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반영이라도 하듯 지난 주말부터 비트코인과 도지코인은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 반면에 리플은 조정을 거치고 다시 상승세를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중요한 건 그냥 리플은 올라가니까 좋아만 한다고 될 일이 아니라는 건데요. 언제라도 반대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물론 아직 트럼프 취임도 안 했고 ETF 승인되고 소송 취하되고 나면은 분명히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건 팩트지만, 여러분들 여기서 계산을 정말 잘 하셔야 되는 게, 만약에 지금 리플이 열 배가 돼서 이만 원이 됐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죠. 그렇게 되면 만약에 여러분들 시드가 백만 원이라고 하면 천만 원이 될 거고 천만 원이면 일억이 될 텐데요. 문제는 그 다음이 이제 문제입니다. 뭐 이거를 뭐 다 판다라고 해서 끝도 아니고, 만약에 판다고 하면 그 다음은요. 뭐 안 팔면은 사만 원, 팔만 원, 십만 원 계속 기다리실 겁니까? 그나마 일억 정도는 들어가 있어야 이제 십억이 되는 건데, 요즘 같은 물가에는 이 십억으로도 뭐 하나 하기가 굉장히 애매합니다. 지금처럼 시장에 대한 이 미래 가치나 가능성은 정말 무궁무진한데, 이렇게 싸게 살 수 있는 시기가 앞으로는 다시 오지 않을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단돈 백만 원이라도 투자를 하셔서 시드를 늘려야 할 시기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시장 상황입니다. 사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게 이렇게 뭐 시장에 대한 상황이나 리플에 대한 소식들, 분석들 전해드리는 건 있겠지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뭐, 아, 그렇구나. 좋은 정보 잘 알았네. 좋은 얘기, 맞는 얘기 해주네 하고 넘어가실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면 솔직히 뭐 이 영상 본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바로 뭐 돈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대부분의 분들이 뭐 전업 트레이더 분들도 아니고 이제 와서 뭐 공부를 갑자기 하기에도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한 명의 투자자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저나 아니 많은 전문가들이나 분석가들을 보면은 예전처럼 이렇게 책을 공부하는 것도 맞지만 가장 큰 도움을 받는 거는 사실 바로 기술입니다. 빅데이터나 아니면 에이아이 인공지능 같은 이러한 기술들이 정말 상상 이상으로 발전이 되어서 이제는 차트에 뭐 선 그어가면서 분석하는 시대는 끝났다는 말이 나올 정도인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 쉽게 따라할 수 있고 정말 높은 확률로 여러분들의 시드를 늘릴 수 있는 이 저만의 기술 하나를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트는 리플의 약 이 주 전부터 오늘까지의 차트입니다. 여러분들 평소에 보시는 그 업비트 화면이랑 똑같은 건데요. 여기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지표 하나를 추가해 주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됩니다. 작아서 자세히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캔들 위 아래로 이렇게 빨간색과 초록색 말풍선 같이 생긴 것들이 보이실 텐데요. 이걸 조금 더 크게 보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 초록색을 보면 buy, 사라는 신호겠죠. 그리고 빨간색에는 셀, 팔라는 신호겠죠. 이렇게 뜨는데요. 간단합니다. buy 신호가 뜨면 사면 되고 셀 신호가 뜨면 팔면 됩니다. 만약에 이때 사서 이때 팔았다면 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보시면은 여기에 buy가 뜨죠. 그리고 셀이 뜹니다. 이때 사서 이때 팔았다면 약 삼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 더 보시면은 여기 buy에서 사서 여기 셀에서 팔았다면 약 삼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보게 되는데요. 만약에 이렇게 세 번의 거래만 하셨다고 하더라도 백만 원의 돈이 이백만 원이 되고 천만 원의 돈이 이천만 원이 될 수 있다라고 하면 어떠세요? 이게 가능한 이유가 지금처럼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 상황이기 때문인 게 첫 번째고, 두 번째가 바로 이 리플뿐만 아니라 모든 차트에 적용이 가능한 이 기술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시장은 언제 갑자기 변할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가장 빠른 소식과 분석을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이 지표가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이이구육 일삼오구 번 지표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기다리기만 한다고 돈이 따라오는 건 아니잖아요. 공일공 이이구육 일삼오구 번 지표라고 문자 하나 남겨보시고 여러분들 수익 여러분들 손으로 직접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